보여.
고릴라가 숨어 있었지?
응. 그래서 나 잘 보여, 보여, 안 보여.
응. 음, 숨어 있어서 고릴라가 잘 안 보였어? 또 뭐 있나 볼까?
고릴라,
또 뭐 있나 볼까?
나, 나 좀 나오해? 응. 내가 나왔어.
응.
나 고라가가 아직도 안 남아.
응. 아직도 안 나와?
응. 고라야. 응. 어디도 고라, 고라야?
고릴라 숨어서 코 자고 있어. 헉, 저기 원숭이인가 보다, 밑에. 저기 밑에. 저기 보여? 원숭이들 저기 나무 그늘 밑에 숨어 있네? 잘 안 보여?
응. 밑에 가도 숨었나 보다.
응. 헉, 저기 빨간 엉덩이 보이네.
어?
빨간 엉덩이 보였는데? 라온이는 안 보여?
응?
라온이는 안 보였어?
어디 봐요? 엉덩이. 어디?
음, 이따가 내려오면서 또 보자. 위에서 이렇게 멀리 멀리 보면 동물들이 하나씩 보일 거야, 라온아. 우리 같이, 응, 같이 보자.
위에?
아빠가 하나하나씩 얘기해 줄게.
응?
어, 저기 모자 있다.
응?
누가 모자도 떨어뜨렸네?
자꾸 애기가 묻었어요.
응. 음, 자꾸 애기들이 모자 떨어뜨려?
응.
음.
어, 어.
여기선 동물이 안 보이나?
아, 어, 안 보여.
안 보이네?
어디?
음.
동물은 또 어디 있어?
동물이 지금 아직 안 보여. 나무에 가려서 아직 안 보여.
어, 그 누구 소리지? 깨! 누구 소리지?
짹짹 소리?
아니, 깨! 깨!
깨, 깨 이런 소리나?
깨. 어.
어, 뭐 안 나는데?
아니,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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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깨, 깨. 이것 봐봐.
이거 지금 나는 거?
어.
매미인가?
아, 아니, 오이, 오이.
오리?
어.
오리가 여기 있어?
아니, 바다에. 바다.
바다에 살아, 오리가?
어.
잉?
오이, 오이가 바다에 살아.
오리가 왜 바다에 살아?
오이는 어디? 어, 오이는 어, 어떻게 살아, 그럼?
음, 오리는 바다 말고 강 같은 데 사는데?
언니 또 수건 있다.
또 수건 있네. 부채도 있다.
쟤?
응, 밑에 있었어.
어디? 밑에?
응.